자, 여러분 살 안 빠지죠? 이제 살 빼고 싶으면 제 식단 따라 하세요. 오전 아홉 시 첫 끼로 계란 두 개, 아몬드 다섯 개 드세요. 이렇게 먹으면 아침에 혈당도 안 오르고 충분해요. 커피 좋아하시면 아침에 식후에 드시면 좋아요. 자, 오후 한 시입니다. 점심시간이에요. 오늘 저의 메뉴는 소고기 쌀국수입니다. 제가 있는 지역이 그렇게 추운 지역은 아닌데 요 며칠 내내 계속 영하로 떨어져 있어요. 진짜 춥습니다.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. 저는 날씨가 추우면 국물 있는 음식 정말 좋아하는데요. 오늘은 깔끔한 쌀국수가 땡겨서 제가 자주 오는 쌀국수 맛집에 왔습니다. 여러분 다이어트 시즌에 점심에 한 끼 소고기 쌀국수 먹는 거 이거 괜찮아요. 생각보다 칼로리도 높지 않고 고기도 많아서 단백질도 많습니다. 그냥 맛있게 드시면 돼요. 자, 저녁 여섯 시 오늘 마지막 식사 닭가슴살 백 그램, 감자 백 그램 먹었어요. 저녁은 여섯 시 이전에 드세요. 단백질 꼭 먹고 탄수화물은 감자로 드시면 좋아요. 일 마치고 피곤하지만 그래도 체육관 왔습니다. 가슴 운동 고강도로 한 시간 했어요. 끝!